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오늘부터는 그 세력코인, 그리고 펌핑코인, 그리고 우리 미래에 어, 성장할 수 있는 성장 동력을 가지고 있는 펀더멘탈이 좋은, 그리고 코인 자체의 개발 능력도 뛰어난, 혹은 투자사가 아주 좋은 음, 굴지의 투자사들, 뭐 알라메다나 아니면 해시드, 이런 투자사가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을 집중 조명하고 그 코인들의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을 같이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센즈넷이라는 코인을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이 코인은 비트코, 어, 비트코인란다. 빗썸에도 있고요. 빗썸에는 센트럴리티라는 명칭으로 상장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저희가 지금 활용하고 있는 엠이엑스씨 거래소에는 센즈라고 씨이엔엔제트로 상장되어 있습니다. 자, 공식 명칭은 센즈넷이고요. 자, 이것을 빗썸에는 센트럴리티로 상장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코인에 대해서 음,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, 기본적으로 <clears throat> 기업들이 뭐 신원을 인증하고 송금 혹은 교환, 결제, 통신 등의 기능을 어, 소비자에게 제공하기 위해서 혹은 기업 간의 거래를 하기 위해서 이런 기능이 필요할 때 센즈넷을 활용하면 누구나 쉽게 디앱을 개발하고, 디앱이라는 건 여러분이 쉽게 얘기하면 앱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 안드로이드나 아니면은 뭐 아이폰에서 앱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 정말 초보자도 정말 쉽게 개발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체 mainnet을 가지고 있고요. 전 세계 최초의 누구나 쉽게 디앱을 개발할 수 있는 첫 오픈 블록체인입니다. 그리고 확장성이 아주 뛰어납니다. 뉴질랜드에서 개발했고요. 최근에는 메타버스 개발 플랫폼도 만들어졌습니다. 제가 봤을 땐 가치가 굉장히 절하되어 있는 코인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코인의 어, 차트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. 자, 이 차트는 비, 어, 빗썸의 차트인데요. 월봉으로 좀 보고 있어요. 자, 월봉, 월봉으로 센즈넷의 차트를 보고 계시고요. 자, 이 월봉 차트에 보면은 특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자, 여기 사십, 어, 오십 점 삼오에서 아주 큰 거래량이 들어왔어요. 자, 그날, 그날 이후로 이 거래량이 들어왔던 이 자리에는 단 한 번도 오지 않았고요. 다음번엔 몇 달 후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달 후에 구십일 점 구팔에서 또 한 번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. 자, 거래량이 들어온 건 아래쪽에서 확인할 수가 있죠. 잠시만요. 펜 툴 좀 켜겠습니다.
자, 죄송합니다. 아, 진행이 매끄럽지 못한 점 죄송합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거래량이 한번 들어왔고요. 거래량이 또 한번 들어왔고요. 이 두 가지의 특징은 이거죠. 거래량이 한번 들어오면 그곳에는 다시는 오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이유는 여기에 고래들 그리고 세력들이 들어오기 때문이에요. 만약에 내려온다고 하면 이것은 펌핑 라인이라 그래서 내려오고 그 즉시는 아니지만 이 안에서 또 매집을 합니다. 세력들이 매집을 하다가 얘를 펌핑시켜요. 뭐 이런 봉이 나온다는 거죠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이 봉에 각 두 번 들어왔던 거래량 터졌던 매집봉의 크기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매집봉은 어, 약 삼백사십사 퍼센트의 상승을 이끌었던 매집봉이었어요. 두 번째는요, 사백삼십구 퍼센트를 상승시켰네요. 자, 그렇다면 이러한 매집봉은 왜 있는 것이냐 <clears throat> 라는 질문을 던질 수가 있죠. 자, 매집봉이라는 거는 세력 혹은 고래가 만드는 거고요. 모든 거래량을 다 이들이 쏟아내는 건 아닙니다. 그러니까 이들은 처음에 트리거를 발동시키고요. 실제 고래가 매집하는 곳은 한 요 정도가 될 거예요. 한 요 정도가 되고요. <clears throat> 즉 시장가로 확 긁어버리는 거죠. 수십억, 수백억을. 근데 이러한 시총 낮은 코인은 사실 수십억, 수백억도 필요 없어요. 몇 억 정도 긁으면 차트가 위로 뿅 하고 올라가요. 그럼 우리 개미들, 불나방이라고 하는 우리 개미들이 미쳐가지고 야 이거 올라간다 하고 막 사죠. 그럼 얘가 막 올라갑니다. 막 올라가는 이유는 아주 다 단순하죠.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이 호가창이 두껍지가 않아요. 즉 매물대가 크지가 않아요. 그래서 좀만 사도 위에 호가창이 얇기 때문에 물량이 별로 없기 때문에 차트가 막 올라갑니다. 이게 펌핑의 원리고요. 자, 그런 이후에 반드시 수반되는 작업이 뭡니까? 올렸던 걸 다 뺍니다. 올렸던 걸 그대로 다 빼요. 그러면 이 밑에서 고래 형님들이 다 받아먹고 있죠. 그리고 받아 드신 후에 또 한 번 올라갑니다. 이 작업이 계속 반복돼요. 그러다가 어느 정도 이제 끝까지 올라가서 더 이상 이 코인이 위에서 주워 먹을 것도 남아있지 않으면 얘를 다시 또 다 내립니다. 처음 위치로. 그리고 전체 코인의 한 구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, 뭐 팔십 퍼센트, 오십 퍼센트 자기네들이 원하는 물량을 다 흡수한 이후에 아주 커다란 펌핑이 나옵니다. 그것이 바로 위믹스라는 코인에서 벌어졌던 일이죠. 한번 제가 이걸로 설명을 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자, 위믹스는 일봉으로 좀 볼게요. 고래 형님들이 여기서 들어왔어요.
그리고 여기서 들어왔죠. 형님들 들어오신 후에 수주일간 이 위치에서 벗어나지 않고 이 위치에서 벗어나지 않고 매집을 지속하다가 차트를 보내버립니다. 그리고 원상복귀시키고 다시 똑같은 위치에서 매집을 합니다. 여기 또 들어왔죠. 그리고 수만 프로의 상승을 이끌어 갑니다. 이것이 고래 형님들의 매집과 그리고 펌핑 원리이고, 이렇게 펌핑이 되는 거예요. 개미들이 이제 야 차트 올라간다 달라붙다가 또 털리고 형님들 주워 먹고 또 올리고, 이 방법이, 아, 이 방식이 계속 가는 겁니다. 지금도 보시면 형님들이 여기서 또 주워 먹고 있어요. 고래 형님들이 또 먹고 있습니다. 여러분 열심히 털리고 있고요. 형님들 주워 먹으니까 호재가 터지면서 차트가 올라가고요. 올라갔던 거 다시 빼죠. 그리고 형님들이 또 주워 먹고 같은 위치예요. 그리고 또 올라가고요. 여러분 또 먹고 또 주워 먹고, 그러다 위에 더 이상 먹을 코인이 없으면 또 내립니다. 차트를. 밑에서 이 작업을 또 반복해요. 여러분 결국에는 고래들에게 밥 주고 계신 거예요. 지금 고래 밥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다시 센즈넷으로 돌아와서 음... 외봉을 볼게요. 그렇다면 자, 고래 형님들이 어디 처박혀 있는지 어떻게 하냐면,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터지고 차트가 올라갔던 그 자리가 밑에가 고래 형님들이 계신 곳이에요. 지금 형님들은 여기 한 분 계시고 여기에도 계십니다. 이렇게 두 군데. 자, 그렇다고 하면 이 센즈넷의 센트럴리티의 매집 최고의 타점은 이 두 군데가 되겠죠. 구십일 점 구와 오십 점 삼오, 즉 약 구십이 원 그리고 오십일 원이 될 거예요. 자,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이 자리에는 안 올 확률도 아주 높아요. 올 수도 있지만 안 올 확률이 높죠. 그래서 이러한 펌핑코인, 세력코인 접근할 때는 반드시 분할 매수를 해주셔야 됩니다. 첫 번째 분할 매수 방법을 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방법이라기보단 제가 타점을 잡아드리죠. 자, 이 친구의 첫 번째 타점은 백육 원입니다. 그 이후에 이 코인이 만약에 하락을 한다고 하면 또 한번 타점을 구해보도록 할게요. 아, 잠시만요.
자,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육 점 팔팔 그리고 오십 점 사삼육삼. 자, 두 번째 타점은 바로 칠십사 원입니다. 세 번째는 오십일 원이고요. 그러면 이렇게 삼 분할로 걸어 두시면 돼요. 그러면 셋 중에 알아서 하나 혹은 두 개 혹은 세 개가 체결되면서 체결된 이후에 펌핑이 나올 거예요. 자, 체결됐다고 바로 그날 혹은 그 즉시 혹은 며칠 후에 펌핑이 나온다는 생각을 절대 하시면 안 돼요. 자, 보시면 아시다시피 매집을 하고요. 수개월, 약 사 개월 이후에 펌핑이 이루어졌고요. 자, 그 다음에 매집을 하고 팔 개월 후에 펌핑이 이루어졌습니다. 여러분은 아주 편안한 마음으로 지금 고래 형님들이 계신 이곳에서 나도 같이 매집을 하고 있다. 조만간 얘는 삼백 퍼센트, 사백 퍼센트, 오백 퍼센트, 천 퍼센트 갈 놈이다라는 확신을 가지시고 그 다음에 제가 말했던 위치에다가 걸어 두시면 됩니다. 다시 써드릴게요. 백육 원 그리고 팔십팔 원, 여기서 구십이 원까지 같이 보셔도 돼요. 팔십팔에서 구십이 원 여러분이 선택하시고 그 다음 칠십삼 원, 자, 마지막 오십일 원, 이렇게 네 가지 타점이 존재하고요. 각각 여러분이 소액으로 분배하셔가지고 걸어두시면 되겠습니다. 예를 들어 백육 원에다가 삼십만 원 걸어놨다. 그리고 여기 팔십팔에서 구십이에 해당하는, 저는 구십이에 걸게요. 여기다가 또 삼십만 원 거세요. 칠십삼에는 이 두 개의 합만큼 한 육십만 원을 거세요. 그리고 오십일에는 이 세 개의 합만큼 백이십만 원을 거세요. 그럼 총 이백사십만 원이 들어가고요. 여러분의 평단은 어디가 되냐면, 어, 평단은, 어, 여기, 여기, 그 다음에 여기 한 이쯤 될 거예요. 평단이 이쯤 내려올 겁니다. 그럼 차트가 내려갔다가도 올라가면서 수익을 발생시키죠. 자, 이렇게 구성을 해두시면 돼요. <clears throat> 기억하시고 센트럴리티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렇죠. 센트럴리티가 그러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느냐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센트럴리티는 특징이 어, 자, 매집이 들어온, 즉 매집봉이 발생한 시점부터 제가 그려놓은 이 칸 있잖아요. 이거를 두 칸 올립니다. 매집이 들어온 시점부터 두 칸 올립니다. 두 칸이요. 자, 그렇다고 하면 이번에도 제가 알려드린 그 타점까지 만약에 내려온다고 하면은 얘는 여기서 또 두 칸을 올릴 거예요. 하지만 이곳과 겹치는 곳이죠. 그래서 네 칸을 올릴 수도 있어요. 앞에 있는 두 칸을 더한 네 칸을 올릴 수도 있고 이천백오십오 원까지 갈 수 있어요. 그럼 여러분이 이제 매도 전략도 세워야겠죠. 첫 번째는 사백팔십에다가 이십오 퍼센트를 걸어두세요. 그리고 천십칠 원에다가 이십오 퍼센트를 걸어두세요. 세 번째는 이천백오십오에다가 이십오 퍼센트를 걸어두세요. 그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가 남잖아요. 그거는 그냥 들고 가시면 됩니다. 추후에 또 타점이 나올 거고요. 그때 분석해서 또 알려드릴 테니까 그때까지 그냥 들고 계시면 됩니다. 랄랄랄랄랄라 신나게 들고 계시면 됩니다. 만약에 이천백오십오 원까지 간다고 하면 몇 배를 먹는 거죠? 자, 우리 평당은 대충 육십 원이 될 거야. 육십일 원 정도 될 겁니다. 사십 배 가까이 먹죠. 그죠? 여러분은 남아있는 찌꺼기를 여기 또 그대로 갖고 있어요. 다시는 오지 않을 자리일 수도 있어요. 그 평생 이 코인을 보면서 흐뭇해하면서 항상 플러스를 보면서 살아갈 수 있죠. 그리고 나서 추후에 타점이 오면 또 들어가는 겁니다. 그거는 또 나중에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일 차적으로 자, CENNZnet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친구는 빗썸에는 센트럴리티로 상장되어 있어요. 자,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라면서 이만 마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